이중장부를 어, 작성을 했는지, 허위 영수증을 만들었는지, 차명 계좌를 사용을 했는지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처벌을 최소화하는 것도 무혐의를 어, 다툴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과세관청에서 조세포탈로 이미 고발까지 했다고 하면은 어, 일단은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게 세금을 누락한 게 했다 하더라도 그게 모두 다 조세포탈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즉 조세포탈죄가 되는지 여부는 어, 세금을 누락한 행위가 사기 기타 부정한 행위에 해당하는지를 별도로 살펴봐야 합니다. 사기 기타 부정한 행위라고 하는 것은 어, 과세관청으로 하여금 어, 세금 부과를 현저히 어, 불가능하게 하거나 어렵게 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허위 영수증을 만들었는지, 이중장부를 어, 작성을 했는지, 차명 계좌를 사용을 했는지 어, 이런 여러 가지 어, 사정을 살펴봐야 합니다. 이걸 검토한 결과 어, 사기 기타 부정한 행위가 아니라는 어, 판단이 들면은 어, 무혐의를 어, 다툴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어, 만약에 사기 기타 부정한 행위에 해당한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 처벌을 최소화하는 것도 대안이 되겠죠. 어, 이 경우에는 어, 세금을 어, 납부를 해서 어, 조세포탈로 인한 어, 국가 피해가 어, 변제되었음을 어, 소명해서 가장 가벼운 처벌을 받도록 하는 게 어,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